지금 땅콩을 수확하고 있습니다. 제초제도 안 하고 농약도 안 하고 그랬더니 곤자리도 먹고 그래서 버리는 땅콩이 5 내지 10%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요. 한번 한 뿌리당 땅콩이 몇 개나 달렸는가 쉬어보도록 할게요. 대충 쉬어보니까 다른 것은 한 30개에서 40개, 적은 것은 뭐 30개 안 달린 것도 있었습니다만 평균적으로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요건 많이 달렸다.
요것은 꽤 달린 것 같습니다. 많이 달렸네요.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에 담고 있습니다. 15, 한 50개는 달린 것 같은데요. 식구들 먹을 거라 제초제도 안 하고 농약 안 했더니 이게 땅콩밭인지 풀밭인지 모르겠어요. 그래도 뭐 수확량이 적더라도 우리 먹을 거니까 적게 달리면 적게 달린 대로 먹는 거죠 뭐. 75개 정도 달렸습니다.